오늘 제가 <clears throat> 좋은 용어를 배웠습니다. 혁명주력군, 그런 좋은 단어. 또 우리 김국성 선생님이, 제가 우리 지난번에 김 선생님이 이제 티비에 나오셨을 때 저한테 연락이 온 게 김학성 교수 혹시 사촌 동생 아니냐, 그래서 어, 훌륭한 분이라, 훌륭한 분이지만 동생은 아니라 그랬는데 <clears throat> 저는 사실상 오늘 제주 사삼 사태보다도 <clears throat> 혹시 그 방송에 <clears throat> 너와라에서 편집을 하신다면 제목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김학성의 분노라고 해주세요. 예. 그렇게 안 하면 내지 마세요. <clears throat> 예, 제가 어제 <clears throat> 전주의 집회를 끝내고 어, 익산에 가는 길에 어느 목사님께서 익산까지 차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근데 운, 운전하신 목사님은 뭐 청교도 목사님이기 때문에 전혀 하자가 없는데 그 옆에 계신 목사님인데 팔십 대쯤 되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말씀 중에 목사님들이나 교수에 대해서 흉을 보더라도 여러분 양해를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앞자리에 계신 분이 계속 궁실거려요. 음, 자세히 들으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은근히 이제 비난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참고 있었는데 뭐 쓸데없는 얘기를 하다가 하는 말이 제가 격분한 게 참다가 전광훈 목사는 목사라기보다도 사상가다 이런 말을 해요. 그러면서 전광훈 씨 뭐 이런 용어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도저히 이건 인내할 수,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 제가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오늘 뭐 목사님이 어제 집회에서 뭐 복음이다 예수다 이런 한마디도 안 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 그 양반 말을 빌려서 전광훈 목사님은 사상가이지만 훌륭한 목사님이다. 동시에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우리 목사님께서는 설교를 한 편이라도 전 목사님 설교를 한 편이라도 들은 자가 들은 적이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 분이 근거 없이 그런 비난을 하느냐? 어, 미국에 있는 친구가 말해줬다는 거예요. 그 양반 대화 속에는 계속 미국의 어떤 친구가 말해줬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양반의 말의 태도를 보면 어, 자근자근히 말하면서 어, 얘기를 토론을 안 해본 사람은 아니에요. 목사님들이 보통 말씀을 잘 하시잖아요. 그렇죠? 훌륭한 목사님은 많지 않아도 목사님들은 다 말을 잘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제가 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정권 교체가 중요한데 왜 그런 말을 하나도 안 하느냐? 복음은 왜 얘기를 안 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아니 우리가 지금 어제부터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오는 집회가 정권 교체를 위한다는 말을 해야 알아듣습니까? 그 말을 해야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권 교체와 단일화 문제 때문에 이미 서울에서 사 주째 우리가 집회를 하고 다시 전국 순회를 돌면서 부산, 대구, 광주, 전주 이렇게 우리가 목회자를 위한 걸 집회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다음 주에는 다시 평신도를 놓고 동일한 순서로 목사님께서 강행군을 하고 계신단 말이죠.
저는 다음 주에도 하신다는 말씀 듣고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니 뭘 저렇게까지 하시나, 그런 생각보다는 정말 대단하다. 정말 대단하다 말이죠. 아, 전광훈 목사님이 지금 다음 주에도 부산, 대구, 광주, 전주, 대전을 하는 행사가 전광훈 목사님 이름 알리기 위한 행사입니까? 상식 밖의 일이라, 상식 밖의 일이란 말이죠. 이미 정권 교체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삼월 구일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모임을 우리가 목숨 걸고 일을 하고 있는데 뭐 정권 교체 얘기는 안 했다고 그래요. 그 노인네가 보니까 노망해 볼까. 팔십 넘었는데 이름을 뭐라고 그랬는지 내가 아예 기억도 하고 싶지 않고 말이죠. 또 예수 복음 얘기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 하냐, 내가 지난번에 두 달 동안 십 주 동안 성령 집회를 내가 월, 화, 수, 목, 금 다 참석했단 말이죠. 십 주차. 제가 제 나이 또래 부흥회를 다녀봤지만 전 십 주 부흥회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한 번 해서 저도 끝장을 보겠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저는 저, 저, 전체를 참석했는데 십 주차 그 불집회를 했는데 예수와 복음 얘기를 안 한다 그래서 참 이 양반 참 문제, 문제가 있구나 말이죠. 제가 운전했으면 제가 내리라 그랬을 거예요. 제가 참 인상이 좋아 보이죠, 여러분. 예. 젊어서는 경건의 모양도 없었고 능력도 없었습니다. 근데 나이가 드니까요, 경건의 모습은 좀 보이나 봐요. 아파트 주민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저보고 목사 아니냐 이런 말을 해요. 그래서 경건의 모습은 좀 충족을 좀, 좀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승질이 나가지고 제가 내리라 그러려 싶어도 내 차가 아니잖아요, 내 차가. 예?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내려가지고 가기도 좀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참았단 말이죠, 제가. 근데 제가 그 양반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전광훈 목사님은 예수 한국 복음 통일에서 목숨을 건 분이다. 그 얘기를 하니까 우리 집사람은 저한테 이제 아이 그만 얘기하라고 이제 어, 제가 언성을 좀 높이니까 말이죠. 예. 그랬더니 이 양반이 하는 말이 저를 격분시키는 얘기가 뭔가면 교수님이 객관성, 객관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친놈이네 이게. 두 번째 말 중에서 제가 세뇌를 당했대, 세뇌를. 그래서 제가 어, 이 두드려 팰 수도 없고 말이죠. 예? 두 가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객관성이 없는지 세뇌를 당했는지. 대학 교수에게요, 객관성이 없다는 말은요, 그 욕이나 같습니다. 적어도 제가 국립대학 교수를 삼십 년 했고 법과대 학장도 했고요. 제가 각종 위원회를 많이 했지만 그런 거 저 얘기 안 합니다. 제가 작, 작년에 국민헌법책을 냈지만 거기 여러분 경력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대검찰청 수사심의위원회 위원회예요. 그러나 그건 제가 쓰지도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그런 그 잡다한 뭐 보직을 많이 했다, 아, 잡다한 위원회 일을 했다고 하는 것은요, 저는 일부러 빼는 사람이에요.
또 하나는요, 제가 객관성이 없다니, 제가 고려대 법대를 졸업하고 서울법대에서 석박사 학위를 했는데, 여러분 예컨대 외국에서 학위를 많이 학위하신 분들이 대한민국에서는 많이 알아주죠. 인정을 받는 거 맞아요. 훌륭한 분들이에요. 그러나 법학계에서는요, 서울법대에서 박사 받은 사람들이 대한민국 법학계를 다 리드하고 있습니다. 그 왜 그런 줄 아세요? 서울법대 박사 가지고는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독일에 있는 외국대학은 원서 내면 다 받아줍니다. 제가 외국대에서 학위하신 분들 제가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서울법대에서 박사 받은 사람들이 그만큼 일을 많이 해내고 있다, 업적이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제 입으로 이런 자랑하려니까 좀 쑥스럽습니다. 우리 고세진 박사님은 정말 명실상부하게 훌륭한 분이에요. 시카고 대학에서 학위를 하시고, 또 이스라엘에서도 총장도 하시고, 액트에서도 총장도 하시고, 또 고든 코넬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계시니까 명실상부하게 내놓을 만한 한국의 인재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대학은 얘기 안 하겠지만 그렇게 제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 그런 일을 하면서 자랑하는 거 아니거든요, 실제로. 저는 대학에서 교수하면서요, 하나님의 절대적 도움으로 십이 년 동안 제가 쓴 책이 전국에서 일 등 했습니다. 십이 년입니다. 우리 고영일 변호사가 산 증인이에요. 그 다음에 또 대학 교수는요, 뭐 책을 많이 썼다고 그러는데, 목사님도 그런 분 많죠. 열 권, 스무 권 책 썼단 말이죠. 저는요, 한 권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 훌륭한 저서는 평생 많아야 다섯 권 이상 못 쓰는 거예요. 수, 뭐 설교집 하는데 책을 스무 권 냈다? 그건 책도 아닌 것이에요, 실제로요. 그러나 제가 옆에 있으면서 어, 축하한다, 고생 많이 했다 라고 말하지만 그건 책에 속한 것도 아니에요. 대학 교수가 자기 전공 분야에 올바른 책 한 권 내기가 어렵습니다. 대학 교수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그렇게 못해요. 저는 해냈어요. 그랬다가 그런 사람 보고 예컨대 객관성이 없다고 얘기하니까 제가 열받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다음이에요. 세뇌를 당했대, 세뇌를. 제가 전광훈 목사님한테 세뇌를 당, 당했다고 얘기를 해서 제가 이 방송 중에 많은 분들의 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첫째, 저는 연금을 많이 받습니다. 저는 연금 얘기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위화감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저는 일반 교수보다 제가 연금을 더 받아요. 제가 법대 학장을 할 때는 차관급 연, 호봉을 받, 연, 이 연금을 받는 특혜가 있었던 시절입니다. 교육대 총장과 같은 급수로 혜택을 줬기 때문에 그거를 삼십 년 돈을 부어서 연금을 적지 않게 받습니다. 액수는 물어보지 마세요. 또 제가 십이 년간 베스트셀러를 했기 때문에 그때 한때 돈도 벌었습니다. 물론 십일조 다 냈어요. 저희 어머니가 십일조 떼어먹지 말라 그래서 저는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기 삼 년 전까지는요, 집안에 십일조 관리를 어머니가 하셨어요. 어머니가. 저는 돈 벌면 십일조 떼어서 어머니 드리면 어머니가 다 관리해서 십일조를 내신 것이에요. 떼어먹었으면 우리 어머니가 떼어먹었지 저는 떼어먹지 않았습니다.
제가 십이 년 그 절약했어요. 돈 벌 때 방탕한 생각 안 했습니다. 저희 집사람도 사치 안 했어요. 그래서 모은 돈이 많진 않지만 좀 있겠죠. 제 주소지는 서울 강남에 있습니다. 또 발, 내가 밝힐 수가 없는 거지만 조금만 뭐 이렇게 또 수입처가 또 있어요. 제가 말씀을 못, 못 드리는 이유가 목사님께서 그 헌금 내라고 할까봐 제가 말을 못해. 제가 목사님 설교 듣고 있으면요, 계속해서 그게 사인이 와요. 에? 너 그거 내놔라 말이죠. 에? 제 우리 큰아들이 지금 현재 독일 유학 중인데 한 달에 이백만 원 보내주거든요. 연금 이외에 이백만 원을 보, 할, 볼, 보낼 수 있도록 제가 큰 돈은 아니지만 제가 살 궁리는 제가 다 해놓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막 살지 않았단 말이죠. 제가 몇 살인데 지금 누구한테 세뇌를 당합니까? 에? 기독교 헌금 지난번에 자랑하고 싶지 않지만 오천만 원을 냈어요. 전광훈 목사님 만나서 낸 돈이에요, 이게요. 안 만났으면 그 돈 제 통장에 있을 텐데 목사님 때문에 냈어요. 근데 분위기가 좀 심상치가 않아요. 있는 거 더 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만난 지 일 년이 안 됩니다. 금년 삼월 이십팔일이 되어야 만 일 년이 됩니다. 일 년 동안 제가 전광훈 목사님을 유심하게 제가 가까이서 관찰을 했습니다. 왜냐? 함께 갈 뿐이냐? 내가 모-, 함께 모시고 내가 평생 갈 사람이냐 아니냐? 그걸 제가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것에 대해서요, 목사님 사택을 가서 보고서 제가 참 많이 눈물이 나더라고요. 야, 이 시대에 이 대한민국을 이끄는 큰 애국 지도자의 집이 이렇게 소박하고 초라한지 몰랐어요. 저는 처음에는 이, 이분이 근데 문정권과 싸우기 위해서 가난 코스프레를 할 수도 있다라고 의심을 해봤어요. 그러나 목사님 말씀을 쫙 소급해서 들어보니까 결혼 초부터 목사님의 그 삶이, 삶이, 야, 정말 저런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겠느냐. 제가 그래서 노아라에 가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전광훈 목사님을 존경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전광훈 목사님 저보다 한 살이거든요. 존경이란 단어는 세종대왕, 이순신, 이승만 같은 돌아가신 분을 상대로 존경한다는 말을 쓰는 것이지, 한 살 차이인 살아있는 목사님을 상대로 내가 존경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겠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혹시나 그렇게 또 제가 아부하니까요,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저 인간이 목사님 잘잘 따라다니면서 하면은 기독청 만들어지면 뭐 한 자리 할까? 국민혁명당이 예컨대 당원, 저기 국회의원 뭐 추천할 때 한 자리 줄까? 그런 생각 꿈에도 하고 없지 않습니다. 꿈에도.
제가 또 다행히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우리 목사님을 제가 만나 뵙게 됐고, 제가 보니까 야, 정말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서 목숨 건 사람은 야, 유일하다 말이죠. 이 안에 계신 많은 목사님들도 훌륭한 목사님 많아요. 목숨 건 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제가 삶의 자세나 그 등등을 봤을 경우에 예수 한국은 단순한 슬로건이 아니라 목숨같이 여기고 있는 분이다 말이죠. 그런 확신이 있으니까 제가 목사님 옆에 따라다니는 것이지, 세뇌를 당해? 이런 미친놈 같으냐 말이지. 예? 아, 나이를 팔십 넘었으면 나이 먹은 값을 똑바로 해야 되는 것이죠. 자기 나이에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에요. 예? 젊었으면 저한테 한 대 맞았을 거예요. 예. 한 대 맞고 돈 뭐 물어주면 되는 거죠, 그거. 예. 저는요, 이런 뭐 정치에 또 나간다 이런 꿈도 없고 말이죠. 그, 그, 그런 마음이 없어요. 우리 집사람하고 저 약속을 해요. 줄로 재어진 구역, 하나님께서 저한테 줄로 재어진 구역이 있을 거란 말이죠. 거기에 제가 만족하며 사는 것을 제 삶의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 아들이 둘인데, 둘인데 우리 이미 포기했습니다. 아들은 다 좀 있으면 다 며느리 거가 되기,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우리 저, 저, 제 아내인 박권사하고 우리는 결심에 결심을 합니다. 우리끼리 잘 살자. 예? 우리끼리 잘 살자. 아들놈 다 필요 없다 말이죠. 아, 그렇게 우리가 삶을 살려고 하는데 객관성이 없다는 둥, 세뇌당했다는 둥 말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아주 신경질 나가지고 제가 어, 참 그 기도 없이는 인내를 못하겠더라고요. 참는 게 이 정도입니다. 참는 게. 저희가 이런 거죠. 우리가 하늘나라 언제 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 전광훈 목사님 늘 그 트레이드 용어가 있어요. 원 없이 한 없이, 원 없이 한 없이 한번 예수를 믿고 하늘나라 가야 되지 않겠나? 이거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 말씀은 다 알지만 우리 눈에 직접 보이는 사람이 그런 일을 한다라고 하면요, 우리가 따라가기가 훨씬 쉬운 겁니다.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지만은 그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으면 그걸 따라가기가 훨씬 쉬워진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전광훈 목사님처럼 또 만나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고 보는 것이고, 제가 전광훈 목사님께 어떻게든지 도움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요, 목사님께서도 기뻐하시겠지만 궁극적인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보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것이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란 뜻이에요. 마지막으로요, <clears throat> 여러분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이 있잖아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믿음을 볼 수 있겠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남 앞에 많이 서 계시는 훌륭한 목사님도 계시고 장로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은 마지막 날에 믿음을 볼 수가 있겠느냐? 그 말을 여러분이 늘 명심하고 정말 원 없이 한없이 예수 잘 믿고 올바른 길을 살아야 될 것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감사합니다.